미국의 배당주를 통해 제이의 월급 통장을 만들어 보세요. 현재 미국의 배당주 투자를 통해 안정적인 수입원을 만들어 보세요. 배당주는 회사의 이윤 중 일정 부분을 주주에게 배당금으로 주는 주식 종목으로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합니다. 특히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큰 요즘 배당주는 인기가 높고 안정적인 투자 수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의 배당주를 통해 제이의 월급 통장을 만들어 보세요. 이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배당주는 주식시장에서 안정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주주에게 배당금을 지급하는 투자 대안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배당주 기업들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투자자들은 월급 외에 추가 수입원을 확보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금융 자립을 위한 기반을 다질 수 있습니다. 배당주 투자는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따라 수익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신중한 선택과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배당주를 통한 투자 이익은 배당금뿐만 아니라 주가 상승으로 인한 이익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 대한 이해와 신중한 분석을 통해 안정적인 배당주를 선정하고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의 배당주로 안정적인 수입을 얻고 제이의 월급 통장을 만들어 보세요.